공공주택 건설을 위해 조성되고 있는 다운 이 지구가 감사원으로부터 하천관리계획 협의 부적정 판정을 받았습니다.
조성 사업을 추진하는 한국주택공사가 울산시와 하천관리계획을 제대로 협의하지 않자 울산시가 감사원에 감사를 청구했습니다. 김문희 기자입니다.
지난 이천십육 년 구월 태풍 차바 당시 태화강 일대. 한국토지주택공사가 조성한 우정혁신도시 아래에 위치한 태화시장 일대가 모두 물에 잠기면서 혁신도시 우수저류조가 부실하게 지어진 것 아니냐는 지적이 잇따랐습니다. 그런데 엘에이치가 중구 다운동의 대규모 공동주택 건립 사업을 하면서도 하천 관리 계획을 울산시와 제대로 협의하지 않은 것으로 감사원 감사 결과 드러났습니다. 다운 이 지구 조성 사업에 포함된 척하천 하천구역은 만 이천육백여 제곱미터. 사업 시행자인 엘에이치는 주변에 하천이 있다면 하천이 미치는 영향을 검토해야 하는데 하천관리청인 울산시와 추가 협의 없이 이천구 년 수립한 계획대로 실시 설계를 완료하고 재작년 말 착공에 들어갔습니다.
하천에 이제 크게 영향이 없는 줄 알고 이제 우리는 우리 사업지구만 계획만 자꾸 변경을 했고, 울산시에서는 이제 사업지구 바로 경계에 있으니까.
당시 계획된 척하천 홍수 방어 등급은 홍수 빈도를 오십에서 팔십 년으로 보는 C등급. 이천구 년 지구계획 승인을 할 때 농경지가 상업시설로 변경될 걸 감안해 홍수 방어 등급을 올릴 필요가 있었지만 진행되지 않았습니다. 울산시는 홍수 방어 등급을 B등급 이상으로 올려야 한다는 입장입니다.
제방이 그 홍수위보다 낮은 구간은 더 성고를 해서 계획 홍수위 백 년 빈도에 맞도록 제방을 성고할 거고 축제를 합니다. 이제 하천에 퇴적되어 있는 부분이라든지 하폭이 안 오는 부분은 하천을 계획 하천폭으로 확보해서.
울산시는 엘에이치와 협의해 오는 구월까지 하천 기본계획 변경안을 마련해 공사에 차질이 없도록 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엠비씨 뉴스 김문희입니다.